유엑스링크 반등 시도, 육십 분 급등 신호 포착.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지난 일주일간 유엑스링크 가격은 칠백구십 원 부근에서 육백이십 원까지 완만한 하락 후 사월 십팔 일 십사 시경 칠백십오 원까지 급등하며 단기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현재가 육백육십사 원은 이십 시간선 육백칠십 원 과 거의 겹치고 오십 시간선 육백구십이 원, 백 시간선 칠백십사 원 아래에 위치해 있어 단기 추세 전환의 분기점에 놓여 있습니다. 특히 사월 십팔 일 십사 시 거래량이 평균치 약 칠십만 유엑스엘아이엔케이 대비 열다섯 배인 천오십만 유엑스엘아이엔케이로 폭발하며 강한 매수세가 확인됐습니다. 직후 가격이 칠 퍼센트 조정됐지만 종가 기준 육백육십 원대를 지켜 유엑스링크에 대한 단기 저점 매수 수요가 유효함을 보여줍니다. 향후 오십 시간선 돌파 시 칠백 원대 재진입 가능성을 열어두되 거래량이 평균치의 세 배 이상 동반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육십 분 알에스아이는 사월 십삼 일 칠십팔로 과매수권에 진입한 뒤 완만히 하락하여 사월 십칠 일 이십사까지 내려왔습니다. 이후 급등 구간에서 칠십삼을 기록한 후 현재 오십육을 유지하며 중립 상단에 위치합니다. 과거 칠십 이상 진입 시 평균 팔 퍼센트 조정, 삼십 이하 진입 시 평균 십일 퍼센트 반등이 나타났다는 점을 감안하면 현재 알에스아이 오십육은 유엑스링크 가격이 숨고르기를 거치며 방향성을 모색 중임을 시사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육십을 상향 돌파하면 칠백 원 재돌파 시그널, 사십오 이하 이탈 시 육백삼십 원 재시험 가능성을 경계하세요. Stochastic Oscillator 케이 칠십육, 디 오십팔로 강세 영역이지만 K가 급히 꺾이며 데드 크로스 직전입니다. 작년 십이월과 올해 일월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났는데 데드 크로스 후 평균 육 봉, 약 여섯 시간 동안 오에서 칠 퍼센트 조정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도 K가 육십 아래로 밀리면 육백사십 원 지지선 테스트를, K가 재차 팔십을 돌파하면 유엑스링크 단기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현재 엠에이씨디는 육 점 일오, 신호선은 삼 점 이팔로 양, 플러스, 위 갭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사월 십삼 일 마이너스 삼 점 구에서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뒤 오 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왔으며 히스토그램도 이 점 구까지 증가의 모멘텀이 건재합니다. 다만 이전 상승 사이클 일월 오일에서도 히스토그램 삼 점 일을 정점으로 마흔여덟 시간 내 하락 반전이 나타났습니다. 히스토그램이 둔화될 경우 이십 시간선 지지 확인이 필수이며 갭 확대로 칠 이상이 되면 유엑스링크 칠백사십 원 돌파 랠리가 재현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육백오십 원, 상단 육백구십칠 원, 하단 육백칠 원으로 밴드 폭 구십 원이 최근 급격히 확장되었습니다. 사월 십팔 일 장중 상단을 돌파한 뒤 종가 기준 중심선 상단부 육백육십사 원에서 마감, 변동성 수축 전 추세 결정을 앞둔 구간입니다. 과거 상단 돌파 후 삼 봉 연속 밴드 밖에서 마감한 사례 일월 삼 일에는 사십오 퍼센트 급등이, 상단 재진입 실패 사례 이월 십사 일에는 십이 퍼센트 조정이 뒤따랐습니다. 상단 육백구십칠 원 이상 삼봉 안착 여부가 유엑스링크 방향성의 열쇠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단기 고점 구백사십팔 원과 저점 육백이십팔 원을 기준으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팔백칠십이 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팔백이십육 원, 오십 점 영 퍼센트, 칠백팔십팔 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칠백오십 원의 주요 저항이 형성됩니다. 현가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아래에 머물고 있어 조정 파동의 오십 퍼센트 회복 여부가 관건입니다. 지난 세 차례 반등에서 오십 퍼센트 회복 후 평균 구 일간 십팔 퍼센트 상승이 이어졌고 실패 시 육백이십팔 원 재방문 확률이 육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이번에도 칠백팔십팔 원 회복 전까지는 유엑스링크 보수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 최고가는 일월 십이일 오천삼백사십 원, 최저가는 사월 팔일 육백이십팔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팔십칠 퍼센트, 최저가 대비 플러스 오 퍼센트인 현가는 장기 하락 추세 속 반등 초기 단계로 해석됩니다. 일월 고점 형성 당시 일평균 거래량 이억 유엑스엘아이엔케이였으나 최근 이십 일 평균은 천백만 유엑스엘아이엔케이로 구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만 사월 십팔 일 거래량이 천삼백이십만 유엑스엘아이엔케이로 증가해 유엑스링크의 자금 유입이 재개되는 조짐을 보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삼 년 최고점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주 오천사백팔십 원, 최저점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 주 오백구십 원입니다. 오십 주 이동평균선 천구백이십 원, 이 꾸준히 하락하며 장기 추세는 아직 약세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시월과 이천이십오 년 사월 두 번 모두 육백 원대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 이중 바닥 패턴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삼 년 누적 거래량의 이십팔 퍼센트가 육백에서 팔백 원 구간에 집중되어 있어 유엑스링크 장기 매물대 지지가 견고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평 유엑스링크는 육십 분 차트 기준 거래량 급증과 MACD 모멘텀 강화로 단기 반등 에너지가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이십, 오십, 백 시간선, 볼린저 밴드 상단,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등 다중 저항대가 칠백에서 칠백구십 원에 밀집해 있어 뚜렷한 추세 전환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일봉 주봉에서 공통으로 확인되는 육백 원대 매물대는 강력한 지지로 작용하지만 장기 이동평균선이 하락 중이라는 점에서 중기 이상 관점은 여전히 신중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십 시간선과 알에스아이 육십 돌파 여부, 중기적으로는 오십 주 이동평균 천구백이십 원 회복 여부가 핵심입니다. 지표 간 상관관계를 종합하면 거래량이 평균치 세 배 이상 동반된 칠백 원 돌파 시 칠백팔십 원, 팔백칠십이 원 순으로 목표가를 제시할 수 있고, 반대로 육백이십팔 원 이탈 시 오백구십 원까지 하락 위험도 병존합니다. 결국 유엑스링크 투자자는 거래량과 모멘텀 지표의 일관된 개선이 확인될 때 공격적 매수, 지지선 붕괴 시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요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